착용감이 더 좋았으면 좋겠고 보청기가 내 귀에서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 방수 버전 라이프 말고 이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한번 꼭 체험하거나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착용과 테스트, 무료 체험을 진행해 보니 아주 뛰어난 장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바로 안녕하세요, 보청기 에디터 고막사냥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청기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99유럽보청기 대표고요. 저희 99유럽보청기는 보청기 편집샵이라고 제가 주로 언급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 어떤 한 브랜드를 취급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유럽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고, 이 여러 유럽 브랜드 중에 제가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가장 열심히 추천드리고 권장하고 또 가장 많이 판매한 스위스 포낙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스위스 포낙 보청기에서 출시된 제품 중 가장 최신 플랫폼은요, 오데오 루미티라는 제품입니다. 오데오 루미티. 그래서 저희가 보통 포낙 오데오 루미티, 뭐 오데오 루미티, 아니면 뭐 그냥 루미티, 포낙 루미티, 다양한 이름으로 언급을 하고 있고요. 포낙 오데오 루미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블루투스 연동 기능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보청기들은 어떤 브랜드나 어떤 핸드폰이어도 관계없이 쉽게 연동이 되고 있는데, 한 1, 2년 전만 해도 아이폰은 되고 갤럭시는 안 되고 이런 버전은 되고 뭐 이 버전 휴대폰은 안 되고 이런 약간 제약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이 포낙 오데오 루미티는 작년 그리고 이 전부터 어떤 휴대폰 기종과도 관계없이 블루투스 연동을 해서 전화통화를 한다거나 음악 청취가 가능한 블루투스 연동 기능을 탑재하고 있고요. 두 번째 어떤 포낙 오데오 루미티의 장점으로는 요즘 또 흔한 기술력 중에 하나죠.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충전. 그래서 보통 충전 사용 시간은 4시간 정도 충전기에 꽂아두시면 완충이 되고 뭐 다음날 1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포낙 오데오 루미티 시리즈가 굉장히 유용한 유틸리티한 기능들로 국내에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이 루미티 플랫폼의 완성도나 고객 만족도가 좋다 보니까 후속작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후속작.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후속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루미티 라이프입니다. 그래서 이 루미티 라이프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방수가 되는 보청기, 뭐 완전 방수 보청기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언급했던 모델이고요. 쉽습니다. 포낙 오데오 루미티 이 오리지널 버전에 방수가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데오 루미티 라이프의 장점은 오데오 루미티에 비해서 방수 기능이 더 뛰어나다가 되겠고, 그리고 처음 출시가 됐을 때는 좀 다소 높은 공급가로 소비자에게 쉽게 접근되지 못했다가 근래에 이제 약간의 공급가 조절이 되고, 또 이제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라이프 방수 기능이 탑재된 보청기를 매우 좋아하다 보니까 이 보청기를 굉장히 많이 사면서 공급가를 조금 조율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모델과 방수 기능의 가격 차이가 없도록 해서 판매를 했고요. 굳이 가격 차이가 없다면 당연히 방수가 되는 모델들을 소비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낙 오데오 루미티 라이프에 이어서 오데오 루미티 슬림이 출시가 됐고요.
이 슬림 버전은 완전 방수 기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생활 방수 기능을 탑재하고 있고, 오데오 루미티 슬림의 장점은 오데오 오리지널 루미티 버전에 비해서 착용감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보청기는 앞전에 오데오 루미티, 오데오 라이프에 비해서 조금 더 길고 가느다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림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디자인이겠죠. 그래서 처음에 출시가 됐을 때 이거 생각보다 좀 긴데? 아니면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커 보이는데 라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포낙 보청기에서는 스타일리시한 심미적인 디자인을 더 중요시했다라고 했지만 보는 사람마다 관점이 달라질 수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판매자들도 신제품이 나오긴 나왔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 보이는데 라는 우려가 있었지만, 제가 이 제품도 데모 제품을 사서 여러 고객분들한테 착용과 테스트, 무료 체험을 진행해 보니 아주 뛰어난 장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바로 이전의 앞전 버전들에 비해서 착용감이 굉장히 우수하고 또 이 긴 디자인 덕분에 귓바퀴에도 쉽게 탈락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착용감이 편한 보청기를 찾고 계신가요? 혹시나 보청기가 귀에서 빠질까봐 걱정이 되시나요? 했을 때는 이 오데오 루미티 슬림을 한번 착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있고, 올 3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지금 3월 초거든요. 올 3월만 해도 벌써 굉장히 많은 분들이 체험해 보시고 만족 후 구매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혹시 이 오데오 루미티 슬림의 존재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분들, 아니면 혹시나 그림이나 사진으로만 보고 선입견을 가졌던 분들이 꼭 한번 오데오 루미티 슬림을 체험을 해보고 재평가해 보셨으면 좋겠어 가지고 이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고요. 내용을 정리하자면 저희 은평 99 유럽 보청기에서는 스위스 포낙 제품을 굉장히 선호하고 소비자들에게 많이 권해드리고 있었고요. 이 스위스 포낙 제품 중에 대표 라인업이 루미티가 되겠고, 이 루미티에는 오리지널 버전, 라이프, 방수 버전, 슬림, 얇은 착용감이 편한 버전, 세 가지 버전이 있고, 이때 만약에 루미티 라이프 방수 버전이 가격이 비싸다면 일반형을 선택하게 되겠지만 저희 샵 기준에서는 이 일반 버전과 방수 기능의 가격 차이가 없으니 방수 버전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권장드리고 있고, 혹시나 나는 굳이 방수 기능이 필요 없고 착용감이 더 좋았으면 좋겠고 분실 염려, 보청기가 내 귀에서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 방수 버전 라이프 말고 슬림, 얇고 길어서 귀에 더 착 달라붙는 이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슬림 보청기를 한번 꼭 체험하거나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보청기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저희 은평구나 서울, 경기 지역을 벗어나서 다른 꽤 먼 지역에서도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보청기 센터가 없나요? 저 상담 받으러 가고 싶은데 은평구가 너무 현실적으로 먼 것 같아요. 보청기를 검색해 보니까 꾸준한 사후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면서 아쉬운 연락을 받은 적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아는 샵이나 아는 사장님들이 계시면은 아름아름 혹시 이 지역 어떠신가요? 이 동네에 이런 보청기 샵이 있는데 여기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소개도 종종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요번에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업무 협약을 맺은 센터가 생겼습니다. 바로 위치는 저희 은평구에서 쭉 동쪽으로 반대편에 있는 남양주고요. 이 구리 근처에 있는 다산동이라는 지역입니다. 남양주의 다산동. 이곳에 위치한 다산보청기 청각센터라는 곳입니다. 남양주에 위치한 다산보청기 청각센터. 그래서 저희 이제 은평구에서 비교적 가깝다 그럼 찾아와 주시면 일단 첫 번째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나 비슷한 수준의 상담, 비슷한 수준의 가격으로 보청기 어떤 체험이나 구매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 남양주가 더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남양주 센터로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고, 이 남양주 센터에는 두 분의 원장님이 근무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김진솔 원장님이 대표 원장님이 계시고, 두 번째는 김진권 부원장님이 계시는데, 두 분 다 청각학을 전공하셨고 청능사 자격증도 취득하신 분들이며, 또 대표 원장인 김진솔 원장님은 현재 2024년에 청각학 석사를 취득할 예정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막학기를 공부 중이신 걸로 알고 있고요. 따라서 저희 샵에 찾아와 주시면 당연히 감사하고, 혹시나 지역이 멀다면 제가 공식적으로 업무 협약을 맺은 남양주의 다산보청기 청각센터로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 혹시 이제 보청기 상담을 받아보거나 무료 체험 희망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청기 에디터 고막사냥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